안녕하십니까? 생애의 빛 오 분 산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는 지금 하늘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중입니다. 하늘나라는 환상 속에만 존재하는 곳이 아닙니다. 공상의 세계가 아닙니다. 실제 성도들이 살게 될 곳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눈물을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곳은 새로운 곳일 것입니다. 죄 없는 곳입니다. 완전한 행복이 깃드는 곳입니다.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 성도들이 부활하고 그 후에 하늘에 올라가서 천년 동안 왕노릇 한다고 성경 요한계시록 이십 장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천년이 차면 그 새 예루살렘 성과 함께 성도들이 다시 이 땅으로 내려온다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때 이 지구는 새 하늘과 새 땅이 되는 것입니다. 타락했던 이 지구가 하나님의 왕국의 수도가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이야기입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사 절과 오십이 절, 오십삼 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되어 있습니다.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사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신령한 몸이 있느니라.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이 썩을 것이 불과 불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썩지 않은 몸을 갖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죽음이 없을 것입니다. 더 이상 질병이 없을 것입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에 가지셨던 그러한 신령한 몸을 갖게 될 것입니다. 썩지 않고 영원히 살 몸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부활하신 예수의 목소리를 듣고 알아보았습니다. 도마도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뵙고 알아보았습니다. 우리도 서로 친구들이 알아볼 수 있는 몸으로 변화함을 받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늘에서 무엇을 할까요? 할 일 없이 빈둥거릴까요? 아닙니다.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과 이십일 절을 말씀했습니다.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그들이 가옥을 건축하고 그것에 거하겠고 포도원을 집 재배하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라고 성경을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앞으로 하늘에서 실제적인 생활을 할 것입니다. 밭을 갈며 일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수고스럽지 않고 땀 흘리지 않을 것입니다. 우린 즐거울 것입니다. 모든 일이 완전하며 행복하며 즐거울 것입니다. 거기에는 도둑이 없을 것입니다.
남의 것을 빼앗거나 속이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완전한 평화와 자유가 있을 것입니다. 왜요? 변화된 아름다운 성도들만 그곳에 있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 절은 생명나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이 열매를 먹으면 영원히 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실과를 맺히되 달마다 그 실과를 맺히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소성하기 위하여서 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영양가는 우리를 영원히 살게 하는 것들입니다. 그 잎사귀는 치료제로서 존재합니다. 또한 이사야 육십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말씀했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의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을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 월삭과 매 안식일의 모든 혈육이 내 앞에 이르러 경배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늘에서 모든 성도들이 새 예루살렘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경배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늘에서 영원히 살기에 안전하게 된 사람들, 거룩하게 변한 사람들, 성결케 된 사람들만 그곳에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나라를 위해서 준비하지 못하는 것은 여러분 생애 가운데 가장 큰 실수입니다. 여러분, 저에게서 그래서 저희가 만드는 이 월간지를 신청해서 읽어보십시오. 성경을 공부하십시오. 저희 성경 과목들을 신청하십시오. 성경을 공부하시고 마음을 준비하십시오. 그 영원한 땅에 있게 하십시오. 제가 다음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